음, 뭐 해보지? 라인? 스킨 벗겨줄까?
모르겠네.
스킨 나 다 있어. 리그 스킨 황조 스파크 빼고 다 있어.
하고 싶은 뭐야?
아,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이죠.
응?
뭐야? 픽을 안 싸는데?
정의의 이름으로.
위도 위도 씨.
<clears throat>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저게 대체 무슨 소리야, 도훈아?
모르겠네. 왜 레킹볼? 레킹볼 반피.
레킹볼 자리야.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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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컷. 떨어졌다. 레킹볼 뒤에, 레킹볼 뒤에. 윈스 나이스. 잘 도망갔다. 레킹볼 돌아요 뒤에. 아씨. 윈스 이거 우리 아이고 바티원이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나이스. 자리 엘벤. 근데 뭐 계시나? 계시는데.
내 이름은 맥크리.
라인 가는 중.
일어나세요.
트레가 그만 비비고. 어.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애쉬원.
레킹볼 바티 쪽, 레킹볼 바티 쪽 막아드릴게.
오, 컷.
나이스 주방. 천천히 진입해볼게요. 레킹볼 반피, 레킹볼 반피. 나이스 컷. 자리야 지켜봐. 방벽 사백? 백 엔지? 이 층 겐지.
겐지원. 겐지원. 겐지 컷.
일, 어, 나이스. 초월 빠지고. 밥, 밥 앞에 있다. 나이스, 잘 지었다.
살았는데 혹시 힐이. 나이스. 바, 그 겐지원 겐지 딱 필 원.
뒤에 레킹볼.
나이스. 야타 야타야. 나이스 컷. 나이스. 애쉬 반피 애쉬 반피. 어, 힐 받는다. 빠질게.
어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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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방금 사백, 삼백, 이백. 나이스. 와, 잘, 잘 쓸었다.
아이고.
바티 지킬 수 있나 우리? 나이스. 살았다. 닌자? 자리할까요? 가는 중. 어.
어, 이게 뭐지?
일단 go. 여기. 헬멧 빠지고. 자리야 잡았어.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프레님 보자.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여기 반피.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나이스. 렐 멜시가 둘 셋. 아나 아나 다시 아나 다시 아나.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안 깨울게. 맞을게 이거. 나이스. 어? 자탄 망치 다 있다.
얼마나 우리 팀이지?
레킹볼 뒤에 돌아서 한번 밀 것 같은데 이 층 쪽이나 아니면 일 층. 이 층 왔다.
와, 애쉬.
마, 맞아, 막아드릴게, 막아.
아, 나 혼자 이 층 방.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망치 슬슬 각 볼게요. 하나 둘 셋. 레시 누웠다.
나 호응 못해줘.
오케이 나이스 컷.
저, 저,
저 방벽 없어요? 팔십, 삼백, 육백. 힐 밴 수비총 이 층. 우리 바티 누웠다.
애쉬.
나이스 컷. 어, 재웠는데? 나이스 컷. 아주는 중. 방벽 육백. 나이스 주방.
겐지공 보고.
어, 나이스. 잘 묶었다.
아이고, 나 썰렸다. 아이고.
와씨, 피가 와, 똥갱이네.
뒤. 응. 이거 한판
인자 할 거야 지금? 바꾸신 아닌가? 오케이, 가자 가자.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어, 뛰시면 일단 최대한 드려볼게요. 주방 가능, 주방 가능. 뛰면 드릴게 바로. 들었어. 밥 재워줄 수 있나? 나이스, 잘 재웠고. 겐지? 밥 녹여봐. 나이스.
나 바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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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능, 아나 먼저 가능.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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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이스. 뽕 이거 겐지 겐지 먼저, 겐지 먼저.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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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 아, 거점 멀팅하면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스.
아, 비비는 거 조심. 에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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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트레 말고 또 있다. 저 누구냐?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또 뭐, 뭐지?
나이스.
종료.
아, 메르시구나.
간지럽지도 않군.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갑자기 영어 하는데 쟤 뭐지? 아니, 영어란다. 일본어인가? 수연 구십구 년생이란 뜻인가 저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논란이네. 논란이 아니라.
전부터 생각했지만 널 영입한 건 실수.
실수 중에서 최고의 실수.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야, 논란이래다가 저 문, 물론 아이씨, 발음이 안 된다.
조직을 뭉쳐서 임무를 완수.
저거 맞나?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
논란이 저거 맞나? 헷갈리네.
그러면 뭔데?
아, 헷갈렸어 그냥. 물어보는 거.
아, 맞지.
맞아. 주방 있어요?
와, 아파요. 에코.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에코 애쉬, 에코 애쉬.
뛰면 드릴게, 뛰면 드릴게.
악당들이다.
이랬어.
애쉬가 어디지?
상대 자방 빠지고 주방 빠지고. 주방 사 초, 삼 초, 이 초 있어요. 뛰면 드릴게, 뛰면 드릴게. 우리 아나, 우리 아나 불타는 중. 화물 밀면서 라인 쪽 밀어주자. 다 왔다. 주방 일 초 있어요. 드릴게.
아이고, 나 터졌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온. 이거 주방 일 초. 빠질래? 빠질 수 있나? 야, 딱 필. 딱, 딱 필. 다 필, 다 필. 주방 자몽 다 빠지고 주방 가능. 윈스님 가능, 가능. 애쉬원, 애쉬원, 애쉬원. 주방 드렸어. 밀자, 밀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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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먼저 볼래? 라인 먼저. 나이스. 그 다음 하나, 그 다음 하나. 빠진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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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이거, 이거 애쉬 드렸어. 주방 애쉬. 다 잡으러 가자. 다 잡으러 가자. 애쉬, 애쉬, 애쉬. 애쉬원, 애쉬원, 애쉬원. <laughs> 왜 저걸 사네?
나 애쉬 계속 때리고 있는데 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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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주방 드렸어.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화물 한 명만 밀어주세요. 나이스 하나님. 아니? 도망쳐. 오케이. 주방 드릴게.
아,
주방 팔 초. 레킹볼 이 층, 레킹볼 이 층. 주방 있어. 줬어.
아, 어, 살았다.
자리야 반피. 자리야 봐줄 수 있나? 나이스. 뭐지? 다? 이실.
나이스.
나이스. 오면 그냥 묶어야겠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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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야, 우리 아나 지켜, 우리 아나 지켜. 절대 죽이지 마. 나이스. 에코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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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온. 나이스 컷. 주방 이 초, 일 초 있어요. 주방 가능. 아나 쪽 띄워줄 수 있나? 인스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줬어, 줬어. 아, 메르시, 메르시 봐봐, 메르시 봐봐, 메르시. 메르시까지 갔어. 메르시 살린다. 나이스. 아나, 아나, 다시 아나, 다시 아나. 아나 컷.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온, 레킹볼 온. 나이스. 에코, 에코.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지지.
나이스. 왕, 집, 집중했다, 집중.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윈스를 안 줬네.
최고의 플레이.
아, 상대 겐지인가 이게?
아니야, 우리 팀. 어, 아니, 상대다, 상대야. 어, 우리 팀 겐지 없어.
잘하긴 했어 이거. 자탄 내 홍 잘했어. 와, 개멋있다.
아, 안 보였어.
나도 못 봤어. 오케이, 어차피 길어.